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의 8글자는 바로 인자은측 조차불리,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인의 마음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어질인, 사람인과 두이가 합쳐진 글자로 두 사람이 친하게 지내고 있음을 나타내는 글자로 공자가 인을 도덕과 철학의 중심으로 인간의 근본적인 마음가짐을 대표하는 한자로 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자, 이 자자와 마음 심자가 결합된 것으로 무성한 마음을 의미함에 따라 모든 것을 포용하면서도 베푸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합니다. 숨을은, 언덕 부자와 삼갈 은자가 합쳐진 글자로 조급히 산속으로 숨었다 하여 숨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고요. 슬퍼할 측, 뜻을 나타내는 마음심, 삼방변자죠. 그거와 음을 나타내는 측, 측이 합쳐진 한자라고 합니다. 지을조, 쉬엄쉬엄 갈 착과 알릴고가 합쳐진 글자로 집에서 배를 만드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인데요. 만들다, 짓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버금차, 두이와 하품흠자가 합쳐진 글자로 입에서 침이 튀는 모습을 표현한 것으로 마음대로 비방하다라는 뜻에서 버금가다라는 의미로 가차되었다고 합니다. 안일불, 끈으로 매어도 물건이 뒤로 젖히는 모양의 본떠서 만든 글자로 음을 이용하여 불이 되었다고 합니다. 떠날리, 흩어질 리자와 새추가 합쳐진 글자로 그물 위쪽으로 한 마리의 새를 본뜬 글자인데요. 새를 놓쳤다, 새가 흩어지다 라는 뜻에서 떠나다라는 의미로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인자은측 조차불리, 어질인 사랑자 숨을은 슬퍼할 측, 지을조 버금차 안일불 떠날리. 인자은측은 조차불리라. 어질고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잠시라도 떠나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인문학 이야기인데요.
공자의 철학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엇이었을까요? 공자의 철학사상의 기본은 바로 인이었습니다. 인은 사람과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치라고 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공자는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건 공자가 살았던 시대를 살펴보면 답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공자는 춘추시대 말기에 살았던 인물로 혼란과 분열이 난무하였던 시대였습니다. 공자는 이 시대를 사람들이 인을 떠나 뻔했기에 어지러운 세상이 되었다고 하였는데요. 공자는 인과 덕으로 세상을 다스렸던 시대, 바로 요임금과 순임금에 다스렸던 요순시대, 그리고 고대 삼왕, 무왕과 우왕과 문무왕이 시대로 되돌아가야 한다고 주창하였지요. 공자가 돌아가고자 했던 바로 시대는 바로 그 시대였, 요순시대와 삼왕, 고대 삼왕 시대였는데요. 왜 공자는 그 시대로 돌아가자고 주장하였을까요? 그리고 그 시대에는 바로 어떤 사회였을까요? 천자는 천자답고, 제후는 제후답고, 대부는 대부답고, 백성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시대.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아끼고 살펴주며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공경하고 복종하는 시대. 즉 예악의 질서가 세워진 시대라고 보았기 때문에 바로 이 시대를 꿈꿔왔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인자은측 조차불리, 어질인 사랑자 수물은 슬퍼할 측, 지을조 버금차 아닐뿔 떠날리, 인자은측은 조차불리라. 어질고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잠시라도 떠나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 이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도 이 인의 사상을 생각하며 살아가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